레이저 포인터 어떤 분이 이번에 제가 상 받아서 송년회 때 선물로 받았어요. 이게 지금 이렇게 누르면은 불이 안 나오고 있어요. 좀 오래됐는데 안 나와서 이걸 찾아보니까 좀 고가라 73,000원 정도에서 이거 한번 고쳐볼게요. 지금 이 레이저 포인터를 분해를 할게요. 저는 여기를 분해할게요. 뚜껑을 분해하고 건전지 빼고 여기를 분해할 건데 이게 엄청 안 빠지거든요. 여기를 분해하기 위해서 자, 요 앞에 쪽 분해할게요. 이걸 분해할 때는 절연 테이프를 갖고 왔고요. 상처 안 나게 이걸 잡아 돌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붙여줍니다. 두 바퀴 이상 돌려주고요. 한 바퀴, 두 바퀴, 두 바퀴, 두 바퀴 정도 돌려줄게요. 이렇게 하고 얘를 뚝 하고 끊고 빼볼게요. 얘를 펜치 갖고 와서 펜치를 잡고 얘를 잡고요. 엄청 안 빠져요, 얘가. 얘를 다시 기스가 났네. 다시 할게요. 여기를 두 번, 여기를 잡고, 저는 이렇게 빼는데 더 좋은 방법이 있으신 분은 알려주셔도 됩니다. 엄청 안 이렇게 해서 했고, 얘를 꽉 잡고 꽉 잡고, 아 씨발 안 빠지네. 아씨, 지금 이렇게 해서 결국엔 빼냈거든요. 좀 약간 기스가 났어요. 그치만 빼냈습니다. 빼냈고 상태를 보니까 여기가 끊어졌네요. 얘를 납땜을 해야겠어요. 얘를 쪽에 이 부분이 끊어졌어요. 여기를 납땜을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납땜기 있는 거 저쪽으로 납땜 전원을 연결해서 인두를 켰습니다. 전기 인두를 켰고요. 전기 인두의 온도가 올라갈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전기 인두 올라갈 때까지 기다려주고, 요 해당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을 납땜해 줄 겁니다. 해당 부분 이 부분을 납땜해 줄 거예요. 자, 이게 테스터기고요. 테스터기 한번 지금 얘를 한번 더 누르면 소리가 나요. 전기가 통한다는 뜻이고요. 얘를 지금 그러니까 전기가 통하는지를 확인하려고 그러면 여기를 대고요. 여기도 대고 대고 이걸 눌러볼까요? 눌러볼게요. 전기가 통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만 납땜하면 된다. 이따 다 작업하고 한번 테스트 할게요. 엄청 뜨거워졌나? 온도가 어느 정도 되나 한번 볼게요. 이게 인두기가 엄청 뜨거워져야지 납땜하는 거거든요. 엄청 뜨거워진, 기다려 볼게요. 아, 됐어요. 이 정도 돼야지 납땜할 수 있어요. 이렇게 얘를 이렇게 해서 납땜을 할 때는 여기를 예열을 충분히 해줘야 돼요. 이쪽에 여기를 납땜 해 보겠습니다. 납땜 할게요. 얘를 잡아서 밑에를 여기를 충분히 예열을 해서 많이 녹여줘요. 납땜 중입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끝냈어요. 네, 납땜했고요. 납땜했고 한번 테스트기로 테스트 해볼게요. 여기를 테스트기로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테스터기로 조립 작업은 얘가 이렇게 들어가고 얘가 이렇게 안쪽에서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얘를 넣고 이렇게 지금 나오게 했죠. 이렇게 나오게 된 상태에서 얘가 그대로 이렇게 조립되는 건데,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해서 조립을 해줍니다. 평행하게 조립을 해주고 여기에서 꽉 껴줍니다. 이렇게 꽉, 예, 껴줍니다. 이렇게 일단 꼈고요. 그 상태에서 조립을 해줍니다. 이렇게 있었나? 이렇게 조립해주고 얘를 이렇게 해서 돌려줍니다. 이렇게 해서 그냥 끝내겠습니다. 오케이. 레이저 포인터는 잘 되죠. 이렇게. 오케이. 끝.